네, 자, 이곳은요, 드넓은 수평선과 그리고 시원한 해풍이 함께하고 있는 이 동해를 찾아봤는데요. 자, 이곳 마을에서 정말 굉장히 자랑거리가 있다고 하는데 한번 여러분 궁금하시죠? 한번 찾아가 볼까요? 네, 아우, 여기 보니까요, 우리 청정지역, 우리 식탁의 양약, 보약, 명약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깻잎이네요. 깻잎밭인데, 자, 이곳에 오늘 좀 자랑거리가 좀 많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번 기대해 보시면 어떨까요? 아우, 날씨도 굉장히 더운데 우리 어머님들 뭐 하고 계세요?
깻잎 따고 있어요.
깻잎 따고 계세요? 네, 어머니 혼자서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 보니까 개인 소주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 뭐 경영주가 따로 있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닙니다. 여기 우리 노봉 경로당에서요.
네.
공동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공동 작업이에요.
그리고 어머님 게 아니구나.
예, 아니죠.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예.
네, 우리 어머님들 굉장히 솔선수범하시면서 이렇게 깻잎 농사하시느라고 너무 바쁘신데, 아, 우리 회장님하고 경로부장님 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아유, 뭐 더운 날씨에 고생하십니다.
네네. 아니, 어떻게 오셨어요?
아, 오늘 우리 이 동해시 지회 우리 경로부장하고 나왔는데 노봉 경로당에 그 공동 작업장에 일한다 하는데 아무리 더워도 나와봐야 안 되겠습니까?
네. 네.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서 나왔습니다.
<laughs> 네.
아이고, 어르신들 고생하십니다.
네.
예. 그 의자가 아주 이 특유한 의자입니다. 여기서만 있는 의자.
자, 우리 경로부장님을 좀 모셨어요. 자, 이렇게 어머님들 이렇게 오셔서 많이 이렇게 농사도 짓고 막 그러시는데 굉장히 보람은 있으신 것 같아요.
가장 보람이 있죠. 어머니들이 힘들어도 같이 모여서 점심 식사하고 작업장에 와서 깻잎 따고 같이 또 모여서 포장하면서 즐거움을 찾고 계십니다.
네. 네, 우리 어머님들하고 또 반찬도 만들죠. 소득 증대도 되죠. 뭐 아무튼 일거양득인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그리고 너무 즐거워하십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네네.
예.
그럼 하신 지는 굉장히 오래되신 것 같아요.
예, 한 10년 정도 됐습니다.
10년 정도.
네네네네.
그럼 이 아이디어는 도대체 어느 분의, 우리 회장님 아이디어인가요?
예, 회장님과 이제 20개소 경로당이 참여하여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
고구마, 깻잎, 감자, 옥수수 등 여러 가지를 가지고 20개소에서 292명이 참여하여 동해시에 활동하는 경로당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아, 네.
예.
이럴 때 정말 화이팅 한번 해야 되죠. 그죠? 다 한번 해볼까요? 화이팅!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굉장히 힘드신데 우리 작업 현장을 찾아왔어요. 오, 작업이 아주 대단하십니다.
예.
아주 아주 정갈하게 예쁘게 이렇게 또 해놓으셨는데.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우리 고생하십니다.
예, 고생이 아닙니다.
<laughs> 네.
이 돈인데요, 뭐.
자, 우리 이렇게 깻잎을 정리하는 이 과정 어떻게 하는 건가요?
예. 예, 이제 이 10장씩 이제 씌워가지고, 이제 한 짝에 10장씩 해가지고 20장을 해가지고, 이제 묶어요.
네. 아, 20장씩 해서 이렇게 포개서, 네.
묶어가지고, 예, 20장씩 해가 포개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이제 수거 작업을 해가지고, 묶어가지고, 이제 저기 상자에다가 포장을 해가지고 시내로 나갑니다.
네. 네. 네.
경로당의 어르신들과 마중물 어린이센터 학생들과 오늘 13세대의 그 예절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상호 인사를 다 같이 박수로서 인사를 합시다. 다 같이 박수! 마중물 어린이센터 학생들을 제가 칭찬하고 싶은 일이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 동네에 어린이가 별로 없어서 지나가면은 마중물 어린이들이 어른들 보면 꼭 인사를 이렇게 하는 걸 봤을 때 제가 되게 기뻤어요. 또 여러분 우리 할머니들도 기쁘게 하고 저한테 많은 말씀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 이렇게 하시는 이런 일과들이 인사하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우리 노인회와 우리 마중물이 더 좋은 인과관계가 되잖나 하는 차원을 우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랫사람과 윗사람이 서로 같이 모범이 돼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누구나 보면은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도 하고, 그건 누가 어른이고 애들이 문제가 아닙니다. 먼저 보는 사람이 먼저 보는 어른들이라도 얘야 잘 있었니 하고, 또 어린이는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고 이렇게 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특별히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봤을 때 너무도 잘하고 계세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항상 보면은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도 하시고 아마 마중물 선생님들께서도 잘 이렇게 가르쳤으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요런 간단하게 하고 또 다음 시간으로 넘어가서 더 좋은 얘기도 들려주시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렇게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이름이 어떻게 돼요? 이름? 응?
오예원이요. 오예원.
오해원이야? 아, 그래요. 오늘 이렇게 와서 같이 공부하니까 좋아요? 얼마큼 좋아요? 많이. 손짓을 이렇게 멋지게 해보자. 하나, 둘, 셋. 그만큼 좋아요? 잘하셨어요. <laughs> 자, 이름은 어떻게 돼요? 응?
박연호, 박연호.
박연호. 그래, 우리 연호 친구 오늘 여기서 교육했는데 기분 좋아요? 얼마큼 좋아요? 우와!
자, 지금부터 우리 어른들하고 같이 활동하면서 율동을 하나 할 건데, 자, 선생님이 노래를 같이 부르고 우리 선생님 따라서 율동을 따라하면 돼. 따라할 수는 있겠지?
네, 자, 오늘은 또 우리 또 이용기 회장님을 또 모셔서 잠시 좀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아니, 오늘 보니까요, 우리 어머님들이 직접 또 우리 농장에 나가서 깻잎도 따고 이렇게 이런 프로그램을 좀 많이 좀 준비를 해드렸는데, 이거 어느 분 아이디어?
노인 그 사업에 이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서 제가 노인 그 지회에 얘기해서 경로부장님하고 얘기해가지고 이렇게 실행을 하게 됐습니다.
네네. 네. 아, 아까 보니까 깻잎을 따면서도요, 우리 어머님들은 뭐가 이렇게 즐거우신지, 굉장히 저도 좀 굉장히 의심스러웠었거든요, 사실은요.
네. 예.
근데 회장님, 조금 좀 소득이 있어요? 있긴 있어요?
아, 소도 괜찮죠.
그래요?
다른 그 밭농사는 1회에 그치는데 여기는 한 5개월을 합니다.
네네네. 네. 5개월 정도.
예, 5개월을 이제 따고 나면 또 자라고 따고 나면 자라니까 한 5개월, 서리가 올 때까지는 뭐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오. 네네. 그럼 정말 짭짤하네요, 그죠?
아, 소도 괜찮습니다.
저도 할래요.
같이 합시다. 아, 우리 노인회 가입을 하시죠.
<laughs> 네네. 그래야 되겠어요.
아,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경로, 네, 네.
감이 있어요.
네.
우리 회장님 역시 멋지십니다. 자, 우리 회장님 화이팅이에요.
네.
화이팅입니다.
<laughs>
<laughs>